<laughs> 네, 장미꽃이 아름답게 피어난 꽃길을 잠시 찾아와 봤습니다. 얼마나 아름답고 향기가 그윽한지 모릅니다. 장미꽃과 함께하니 이 자리를 떠나고 싶은 생각이 조금도 없습니다. 내 가슴에 듬뿍 스며든 꽃향기 영원히 품고 싶습니다. 네, 잠시 아름답게 피어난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장미꽃 옆에서 잠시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. 태극기 교육원 원장, 태극기 선양문학회 회장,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였습니다.